많이 웃고 계신가요? 나는 많이 웃고 있다 하시는 분.
많이 안 웃고.
왜 안 웃으세요?
웃을 일을 만들어야지.
네. 근데 이 웃음이라고 하는 게 쉬우면서도 어려워요. 나부터 웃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웃으려고 노력을 해야 웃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강사가 어떤 강의를 하든 앞에 서서 밝은 표정으로 해야 보는 사람들도 기분 좋게 하거든요. 근데 선생님들도 이제 많은 분들을 보셨겠지만 보시면 그냥 즐겁지 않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 레크나 웃음을 하는 분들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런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그냥 일반적인 모든 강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펴져야 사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펴지지 않으면 주름이 펴져야 살아요? 주름이 안 펴지면 죽나요? 네.
팔자가 펴져.
팔자? 뭐 팔자가 펴지면 좋지만 안 펴져도 살잖아요. 네.
낙하산.
맞습니다. 낙하산. 낙하산이 떨어졌는데 펼쳐지지 않으면 죽어요. 그래서 아시죠? 낙하산은 두 개가 있습니다. 본 낙하산이 뒤에 있고요. 보조 낙하산이 앞에 있어요. 그래서 뛰었는데 이게 안 돼. 본 낙하산이 안 터졌다? 그러면 이 가슴골은 두 개 다 안 터질 확률은 거의 없거든요. 낙하산이 하나, 또 하나 뭘까요?
폐지하는 거?
또 하나 뭐죠? 제가 지금 뭐 하고 있죠? 놀고 있나요? 얼굴. 웃음한다 그랬잖아요. 웃음. 얼굴이 펴지 않으면 죽습니다. 이거를 근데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시더라고요. 진짜예요.
저 여기서 지난번에 배운 거 가져가서 어떤 모임에서 알아맞혀갖고 저 가족 사진권 받았어요.
아, 그러셨어요? 낙하산 맞추셨어요?
네, 낙하산이 아니었어요.
어떤 거요?
잊어버렸어요.
<laughs> 나중에 기억해서 말씀해 주세요. <laughs>
걸핏하면 잊어버려요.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왜 얼굴이냐면요. 서양에서는 굳은 얼굴이죠. 우리나라 사람은 무표정한 얼굴을 데스 마스크라고 해요. 죽은 얼굴이야. 이게 단어예요. 데스 마스크라는 단어가 있어요. 우리나라 그런 얘기 안 하잖아요. 무표정하다 그래서 죽은 얼굴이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얼굴인데, 제가 이런 걸 왜 하냐면 그냥 웃음한다 그래서 막 그냥 들어가는 것보다는 앞에서 뭔가 자동차로 하면 예열이죠. 겨울에 특히나 시동 걸고 잠깐 예열하고 출발한 게 차에 좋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강의할 때도 뭔가 쑥 들어가는 것보다는 앞에 힌트를 줘가면서 호기심을 갖게 하는 거. 웃음의 종류, 이건 전에 말씀드렸으니까 기억하실 거예요. 바람둥이들 어떻게 웃죠?
하하.
갈갈갈갈하고 웃죠? 힌트는 영어예요. 요리사들은요? 영어 단어예요?
네. 남자 바람둥이들은 여자를 좋아하니까 웃음소리 생각하세요. 웃음소리. 영어 단어로 웃음소리. 그거는 예, 맞습니다. 하하하. 그럼 반대로 여자는 히히히히. 네. 축구 선수는요? 킥킥. 볼을 찰 때 킥하잖아요. 그러잖아요. 수사관이나 형사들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묻고 다니잖아요. 이 사람 아니냐고. 그래서 후후후후. 아이들은, 어린애들은, 어린아이들은 뭐라고 하죠? 영어 단어로 kid라 그러죠. 그죠? Kid. 이게 다 웃음소리잖아요. 이거 외에도 웃음소리 정말 많잖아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웃는 웃음소리는 어떤 소리? 하하하 웃죠.